2002 월드컵에서 4강 신화에 기여했던 박지성. 이후 히딩크의 부름으로 PSV로 이적. PSV에서 챔피언스리그에서 활약한 뒤 이번엔 퍼거슨의 부름을 받고 맨유로 이적. 이후 맨유에서의 엄청난 헌신으로 맨유 앰버서더에까지 선정되며 해버지라는 별명도 가지게 된다. 우리나라의 레전드가 돼버린 박지성. 당연히 피파에서도 고오버롤로 출시되었다. 많은 사람들이 박지성이 좋길 기대했고 모두의 기대처럼 박지성은 사기였다. 피파한테 당한 사기. 우선 박지성을 중앙에서 사용하기엔 피지컬과 슈팅 스탯이 너무 아쉽고 그렇다고 윙으로 사용하자니 크로스와 커브가 그렇게 높지 않고 힘없는 슈팅이 또 발목을 잡는다. 육각형 스탯인 점은 좋지만 어디 하나 특출난 장점도 없다. 또 박지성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스탯이 아쉬운 LH와 약발이 4인 BTB를 빼고 UP 시즌 이상으로 써야 하는데 200억을 주고 은카를 쓰기엔 다른 한국 선수들이 가성비가 훨씬 좋다. 그래서 굳이 선택하지 않아도 된다. 결국 성능이 좋아서 쓰는 선수보다는 감성에 취해서 쓰는 선수라는 것이다.
그래서 좋은 거임?
감성은 개사기.